이천이십삼 LCK 스프링 이 주차 디플러스 기아와 농심 레드포스의 경기에서 디플러스 기아가 압도적인 포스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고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일 세트 밴 픽, 제이스를 미드로 돌리고 레넥톤을 픽하며 top 이렐리아를 카운터친 디케이. 농심이 킬은 잘 따라왔지만 경기 운영과 오브젝트를 디케이가 독식하며 골드 차이를 벌려나갔습니다. 이십사 분 농심이 데프트를 잘라내고 미드 타워까지 밀어내는 번뜩이는 플레이가 나왔고 이십구 분에는 top에서 피에스타의 신드라가 데프트와의 일기토에서 승리하는 슈퍼 플레이가 나오며 경기를 따라갔습니다. 하지만 장로 한타에서 잘못된 포지션으로 몰살당하는 결과가 나와버리며 디케이가 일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이 세트 초반 피에스타가 쇼메이커를 솔킬 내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보인 농심 레드포스. 하지만 bottom에서 데프트 켈린의 루시안 나미가 계속해서 킬을 먹으며 라인전을 터트리고 힘의 차이를 벌려나갔는데요. 이십칠 분 농심이 회심의 바론 try를 시도했지만 캐니언에게 스틸당하고 한타까지 완패하며 무너졌고 바론을 먹은 디케이가 스무스하게 경기를 마무리하며 시즌 삼 승, 세트 무패 단독 일 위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경기 시작 전까지 no death로 케이디에이 육십일을 기록 중이던 켈린은 이번 경기에서도 멋진 플레이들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이 세트에서는 나미로 정교한 스킬 샷을 보여주며 실시간 시청자들로부터 극찬을 받기도 했는데요. 피오지 투표에서 육 대 오로 데프트에게 밀려서 아쉽게 피오지를 받지 못하자 울프는 극대노하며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였고 커뮤니티에서도 데프트가 잘했지만 켈린도 충분히 피오지를 받을 만한 플레이를 펼쳤다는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켈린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데프트에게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많이 배웠다며 작년에는 라인에 갇혀 있었다면 지금은 그게 풀린 것 같고 맵을 더 넓게 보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상대인 티원전에 대해서는 작년에 정말 많은 경험을 쌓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티원전을 준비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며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케이티 롤스터와 리브 샌드박스의 이 주차 맞대결에서는 리브 샌드박스가 케이티를 잡아내는 낭만을 보여주며 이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일 세트 bottom에서 계속된 교전으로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하지만 리브샌박이 킬을 먹으며 주도권을 가져가기 시작했고 top에서는 버돌이 기인을 솔로 킬내며 기세를 올렸습니다. 이어진 케이티의 바론 try를 윌러가 스틸하고 케이티가 먼저 친 드래곤을 윌러가 또 스틸하며 리브샌박이 사용 스택에 성공하는데요. 장기전으로 흘러간 경기는 장로 싸움으로 이어졌고 윌러가 장로까지 또 스틸하는 슈퍼플레이로 케이티의 추격을 꺾어버렸습니다. 결국 이어진 한타에서 완승한 리브샌박이 그대로 경기를 끝내고 첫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이 세트는 만장일치 피오지를 받은 리엔지의 럭스를 위한 판이었습니다. 경기 초반 상대의 노림수를 역으로 더블 킬을 만들어낸 리엔지, 이어서 드래곤까지 스틸하는 원맨쇼를 보여주더니 경기 내내 대활약을 펼치며 승부를 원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마지막 삼 세트 경기 중반까지 치열하게 흘러가던 경기는 이십사 분 미드 한타에서 리브샌박이 승리하며 균형이 무너졌는데요. 커즈를 잘라내고 바론을 가져간 리브샌박이 그대로 힘의 차이를 보여주며 경기를 끝내고 파죽의 이 연승, 리그 사 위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정상급 베테랑 선수들로 리빌딩한 한화생명과 케이티롤스터를 연달아 잡아낸 리브 샌드박스는 지난 서머에 이어서 이번 스프링에서도 모래바람을 일으키며 낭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난 한화생명전에서 순수 실력으로 승리를 거뒀다는 평가를 받았던 리브샌박은 이번 케이티전까지 승리하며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을 더욱 높였는데요. 팀원 다섯 명 모두 폼이 너무 좋고 무엇보다 리브샌박의 경기가 재밌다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브리온과 리브샌박의 선전, 그리고 한화생명 케이티 롤스터의 부진을 보면서 고액연봉 A급 선수들로 팀을 구성하는 것이 최선은 아닌 것 같다는 의견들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제 이 주차 리그 초반에 불과하기 때문에 스프링 중후반 이후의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들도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